침치료, 부항치료, 약침치료, 이제 추나치료 이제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침치료, 부항치료, 약침치료는 사고나 외상 등으로 인해 생기는 근육과 관절의 뭉침을 풀어주기 위해 해당 부위에 침이나 부항, 약침 같이 해드리고, 추나치료로는 이제 뭉친 근육을 이완하는 쪽, 그리고 몸에 이제 불균형이 생긴 쪽으로 같이 맞춰드리는 쪽으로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똑같은 사고나 이 외상으로 골병이 들어도 어떤 분들은 조금 치료해도 잘 낫는데 어떤 분들은 상당히 또 오래가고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단 말입니다.
평상시에 일상생활을 하시면서 현대인들이 느끼지 못했던 통증들이 검진이나 이런 것들을 해보면은 일자목이나 허리 디스크, 골반 틀어짐 있는 상태에서 충격이나 외상을 입었을 때 통증으로 발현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증상 자체가 오래 가시는 분들을 보면은 구조적으로 틀어진 경우, 근육이 좀 많이 뭉쳐있는 경우들이 대다수고, 젊으신 분들이나 근육이나 관절이 좀 잘 풀어진 분들은 증상 자체가 좀 덜 가는 편이고요.
그러면 원래 좀 이렇게 완벽한 몸을 갖고 있었던 분들은 충격을 받아도 금방 뭐 또 회복이 되는데, 원래 조금 구조적으로 문제 있었던 분들이 한번 탁 건드리니까 완전 우르르 무너져 버린다, 뭐 이런 말도 되네요.
네, 네네.